가야지. 갈 거야. 안 갈 거야. 갈 거야. 가겠다는 의지. 가자. 출발. 깜지. 출발, 출발. 네 자리 가야지.
저희는 이제 짐을 다 싣고 떠납니다. 어디로 갈까요, 오늘은? 뭔가 가는 길이 익숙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오늘도 포레스테이로 왔습니다. 오늘은 사실 이번 주는 캠핑을 놀토였긴 한데 못 가지 않겠나 싶어서 빨리 예약을 안 했었거든요. 도착하자마자 사모님이 웰컴 기프트 가지고 와주시면서 반갑게 맞아주셔서 더 기분이 좋았어요. 안 가려고 했는데 아, 그래도 조금 짧게라도 다녀오자 싶어서 토요일 급히 잡아서 왔습니다. 비 소식까지 있어서 조금 걱정했는데 비가 저희가 도착하니까 조금씩만 내려가지고 텐트를 얼른 치고 지금 장을 보러 가야 돼서 마음이 급한 중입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라서 사실 친정도 가야 되고 시댁도 가야 되고 조금 바쁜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진짜 안 와야지 했는데 도착하고 텐트 치면서 생각했는데 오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기다가 절대 놓칠 수 없는 우중 캠핑이잖아요. 비바람이 많이 치면은 사실 조금 힘든데 오늘은 진짜 비가 예쁘게 내리는 날이었어요. 일찍 도착했는데 팩 가방을 두고 와서 망치하고 팩이 없었는데 사장님이 팩이랑 망치를 빌려주신 덕분에 저희가 무사히 지금 텐트를 피칭을 다 했습니다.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캠핑장이 있나요? 일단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짐은 마구잡이로 지금 넣고 깜지는 비가 오는 관계로 밖에 나와 있지도 못해요. 이렇게 고생스러운데 캠핑을 왜 할까 싶은 생각을 저도 하거든요. 근데 나와보면 알게 돼요. 나오면 내가 안 나오면 어떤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돼요. 안 나오면 진짜 우울하거든요, 집에서. 집에서도 하늘이 보이고 비 오는 것도 다 보이지만 그래도 캠핑장에서 보는 하늘이랑 캠핑장에서 듣는 빗소리는 다르니까요.
야전 침대가 지금 수납함으로 변했습니다. 저희는 감성은 없습니다. 정말 난민 캠퍼예요. 지금 장 보고 와서 이제 먹을게요.
이제 끄자. 아,
짠짠짠짠짠. 깜짝. 깜짝. 예쁜 누나가 이거 줬어. 케이크 줬어, 케이크. 누나 고맙습니다. 해. 누나 고맙습니다. 예쁜 누나 고마워요. 해.
산책 다 하고 와서 이제 짐 정리 시작해요. 집에 가는 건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있나요? 이제 가서 돌아가서 또 열심히 일을 해야 되겠죠? 이런 좋은 기운을 받아서 다시 또 일할 에너지를 얻는 것 같아요. 조금 살짝 우울해지는 오월이었는데 너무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신랑도 오길 잘했다고 좋아하더라고요. 저희에게는 이런 캠핑의 시간이 저희 둘의 사이를 조금 더 돈독하게 만들고 저희를 더 가깝게 만드는 그런 시간들인 것 같아요. 못했던 일 얘기들도 많이 하고요.
부담스럽지 않나? 밥 먹기 부담스럽지 않나?
좀 그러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오월달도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